턱? 아! <laughs> 젠장. 아까까지는 워밍업이었어. 나 진지하게 할게. 진지하게. 이제 진짜 진지하게. 자, 아까 그거는 워밍업이었어. 워밍업. 이제 진짜로 할 거임. 이 점프에 나의 모든 것을 건다. 근데 궁금한 게 랄부가 만약에 랄부 빼면은 그 욕구도 없어지나? 어, 스님 되는 거야? 아, 잠깐만. 근데 솔직히 이 얘기는 하지 맙시다. 왜냐면은 내가 만약에 성공하면은 이게 유튜브에 올라가잖아. 그럼 초반에 라이브 얘기하는 거 나오면은 좀 그렇잖아요. 자, 혹시라도 이, 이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어, 내가 이거 시작한 거 아니에요. 어, 시청자가 시작한 겁니다. <laughs> 왕, 아 진짜 씨 왕관이 라이브처럼 생겼다 그러니까 진짜 개웃기네 씨. <laughs> 계속 보이잖아.
제이 구 초마 당겼습니다. 우측 담장, 우측 담장 넘어가는 끝내기 홈런.
아씨, 어 씨, 어 씨, 떨어지는 줄 알았네. 아 씨. 아, 저, 그, 유, 혹시 이거 내가 성공해가지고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은, 아, 편집자님 이거 삑 하고 처리해주세요. 게이송킴! 아, 저 게이송킴이라는 거는 그, 그, 아, 편집자님 그것도, 그, 그것도 처리해주세요. 오! 오, shit! Fuck! 아, 잠깐만. 어, 방금 떨어, 어, 방금 떨어질 뻔했어. 어. 아, 제발 떨어지지 마! 아, 잠깐만! 아! 야, 근데 일추락도 진짜 개잘한 거다. 초록색이 갔을 때 뿅? Nice. 슛! What? 초록색이 넘어갈 때 뿅? 젠장! 영어 버전도 하나 만들라고? Hey man, this is how you play Jump King right here. This is where you do jump, and then you jump here, and then you jump there. Easy. Jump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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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n you jump this. Let's go, baby. 하면 끝. Hey, do you wanna you you wanna be Jump King? Is that what you wanna do? Follow these three easy steps. Step one, jump. Step two, jump higher. Step three, move. But let me. <laughs> 방금 무슨 언어? <laughs> 방금 무슨 언어였지? <laughs> 아, 왜냐면 내가 방금 영어로 영어로 말하려 그랬는데 한국어도 말하려 그랬어. 둘 다 말하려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나온 거야. 넘어갈 때 뿅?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초록 넘으면 뿅?
Nothing is possible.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응? 이렇게 잘 올라가는데 <laughs> 이렇게 잘 올라가는데.
One hour later.
아, 저거를 씨. 나 <laughs> 편하게. 아!
Day two.
괴상한 도전 정신 때문에 고통을 받는다. 잠깐, 아까 연습한 대로. 나 오늘 물맵 한 번도 안 떨어졌잖아. One, two, three. One, two. 아! 나 오늘 물맵 한 번도 안 떨어졌잖아. 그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설, 내가 여기서 혹시 성공을 하면은 저 돈에는 역사에 남을 것이다. 빼빼빼빼빼빼빼빼빼 빼빼빼빼빼빼빼 빼빼빼빼빼. 아, 이 바보야! 예언자 나와. 어려운 거 다 해놓고 끝에 실수할 것 같아? 아! 아! 아, 깨고 싶어요, 진짜로. 성공하고 싶어. 성공하고 싶다고!
One hour later.
이 게임 내가 보기에 좀 약간 랜덤성이 있는 것 같기도 해. 이 개발자 자식 이거 잡아가지고 이거 고문해봐야 돼. 아, 내가 왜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거지? What the fuck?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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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 나는 해피 나루. 뚜루두루뚜뚜뚜 뚜루두루뚜뚜 뚜두루뚜 뚜뚜뚜.
A few moments later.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내가 했다! 아! 아, 씨! 아! 아, 진짜. 아, 힘들어. 아, 씨, 이걸 내가 합니다. 이걸 내가 했어. 삼백칠 번 했어. 삼백칠 번. 삼백칠 트야, 삼백칠 트. 아, 나 손 아직도 떨린다. 아, 진짜, 씨, 개 같은 게. 아, 진짜 힘들어. 아, 씨, 목도 아프고 이거 뭐 어떻게 하... 아니, 몇 개 안 남았을 때 나 막 숨 쉬는 거 <laughs> 막 숨 쉬는 거 막 마이크에 다 들림? <laughs> 막 <laughs> 씨. 이 어찌 이것도 뭔가 진짜 개쓸 개쓸모없게 만든 것 같아 이거. 영 퍼센트 씨. 영 퍼센트 뭐야 이거. <laughs> 아유, 진짜 하면서 계속 못할 때 아무튼 다들 수고하세요. 열심히 열, 열심히 참아서 끝까지 본 사람 고맙고요. 어. 나는 갑니다. 내일 봅시다. 수고요.